24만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셋째 주 동창회 소식입니다. 동창회 소식입니다. 8월 12일 월요일, 총동창회 회의실에서 경기도 교육청 주관하에 단문장학회 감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작년 한 해 장학회의 성과를 돌아보고 앞으로 단문장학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제시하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8월 13일 화요일, 고정용 동창회장이 정진세림회계법인 공인회계사 마창훈 동문에게 감사패를 전달하였습니다. 고정용 동창회장은 2012년부터 12년간 동창회 감사로서 올바른 업무 지도와 방향성을 제시해 주어 동창회 재무 건전성과 발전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동창회 발전을 위해 힘써주신 마창훈 동문님 감사합니다. 8월 13일 화요일, 총동창회 사무처에서 제50대 신임 부회장 위촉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신임 부회장으로는 독어독문학과를 37회로 졸업한 장은영 동문과 국어국문학과를 40회로 졸업한 홍은경 동문이 위촉됐습니다. 같은 날 신임 부회장 위촉 축하와 동창회 사무처를 격려하기 위해 이영순 부회장께서 오찬 격려를 해주었습니다. 모교와 동문사회의 발전을 위해 힘써주시는 부회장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모교 소식입니다. 모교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주관한 2주기 대학혁신지원사업 2차년도 성과평가에서 교육혁신성과부문 최우수 등급인 S등급에 처음으로 선정됐습니다. 모교는 기존의 B등급에서 S등급으로 상향 조정되며 전년 대비 38% 증액된 약 132억의 사업비를 지원받습니다. 안순철 총장은 이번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디지털 대전환 시대의 융복합 혁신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 인프라 구축에 박차를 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모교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동문 동정입니다. 모교 대학원을 졸업한 현정근 동문이 수술 없이 주사바늘을 통한 새로운 뇌질환 진단법인 생분해성 전자 텐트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현정근 동문은 병원 현장에서 뇌질환을 보다 효과적으로 진단하고 치료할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뇌질환 분야 핵심 기술로 발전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의료 발전을 위해 힘써주시는 현정근 동문님을 응원합니다. 동문 여러분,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요즘입니다. 야외 활동에 유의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동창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